팔백사십육 번입니다. 이 입체도형의 부피를 물어봤거든요. 커다란 사각기둥에서 그 안에 있는 이 삼각기둥의 부피를 빼시면 되거든요. 기둥은 밑넓이 곱하기 높이니까 먼저 사각기둥은 밑넓이가 오, 사, 이십 곱하기 오가 되겠죠. 그래서 사각기둥에서 커다란 사각기둥에서 안에 들어있는 삼각기둥의 부피를 빼겠다라는 건데, 사각기둥은 밑에가 오 곱하기 사, 이게 밑넓이고요. 곱하기 높이는 오가 됩니다. 삼각기둥은 밑넓이가 밑이, 밑변이 이가 되고 높이가 삼이 되는 삼각형이에요. 그래서 밑넓이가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삼각형이니까 이분의 일, 이게 밑넓이가 되고 높이는 똑같이 오가 됩니다. 그래서 두 개를 빼시면 되는 거예요. 어, 백에서 뺍니다. 이게 이는 약분되니까 삼, 오, 십오를 빼주시면 돼서 정답은 팔십오가 되겠습니다.